예, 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출봉입니다. 금일도 총 5분을 준비를 했습니다. 다 오늘은 금일은 무명품으로 5분을 준비를 했습니다. 번호는 1번에서 5번까지고요. 다 종자성이 매우 우수한 종자니까요. 영상을 보시고 좋은 종자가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1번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1번은 선으로 잘 나오는 호피반 한쪽에 신화가 지금 올라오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한쪽 신화가 올라오는 상태고요. 색감의 발현이 매우 우수한 종자로서요. 손으로 잘 나오는 호피반 한쪽에 신화 한쪽짜리입니다. 동 길이는 한 10에서 한 12cm가 나오고 0.7까지 나오는 무늬 발현이 매우 우수한 호피반 한쪽에 신화 한쪽이었습니다. 이것은 1번이었습니다.
예, 2번은 노코로 터진 소멸성 노코입니다. 모촉에는 지금 무늬가 없는 것 같은데 전촉 양방으로 소멸성으로 보이는 반성이 내재된 상태에서 노코가 잘 내재된 상태입니다. 이미지 사진상으로도 잘 표현을 할 거고요. 이렇게 보시면 입장의 좌측에 노코가 현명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엽성도 상당한 후육질을 가졌고요. 한번 기세품으로 키워볼 만한 노코 총 촉수는 4축짜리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양방으로 전지척으로 멋지게 지금 올라온 상태고요. 한번 기세품으로 키워볼 만한 노코입니다. 촉수는 총 4축짜리고 길이는 한 13cm 0.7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노코는 2번이었습니다. 예, 3번은 멋진 단엽입니다. 보시면 잔나사지도 현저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멋지게 보시면 선단부는 둥근 엽성을 가진 상태에서 현재 선단부 쪽에 선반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엽성이 둥그러니 잎마무리가 둥근 잎 자체에서 잔나사지가 잘 들어가 있는 단엽. 촉수는 총 3축짜리고요. 사이즈는 한 5에서 7cm까지 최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넓이는 0.6, 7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뒤에 보시면 대골이 상당히 깊고요. 잔나사지 잘 들어간 단엽. 촉수는 총 3축짜리입니다. 단엽은 3번이었습니다. 네, 3번은 엽성이 좋은 입변 호복륜입니다. 보시면 입장의 전면에 호복륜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된 상태고요. 엽성이 입엽성으로서 처지는 편이 아니라 엽성도 후육질을 가진 종자목입니다. 3번은 호복륜이고요. 보시면 입장의 센터에 호의 무늬가 잘 들어간 상태에서 목륜의 무늬도 잘 갖춰진 종자고요. 촉수는 총 신화 포함해서 3축짜리입니다. 보시면 신화가 한 척 강건하게 잘 올라온 상태입니다. 입변 호복륜 종자성이 매우 우수한 종자인 것 같습니다. 입변 호복륜은 4번이었고요. 촉수는 신화 포함해서 3축짜리입니다. 몸통 길이는 한 8cm에 0.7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입변 호복륜은 4번이었습니다.
이제 5번은 압성 호중투입니다. 호중투의 무늬가 잎장마다 골고루게 잘 발현된 상태고요. 엽종도 상당한 육질을 가졌기 때문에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압성 호중투입니다. 여기에 보시면 우측의 모양이고요. 이게 전진촉의 모양인 것 같습니다. 약간의 지금 무늬 발색이 되어가는 과정이고요. 압성 호중투이기 때문에 다음에 잘 받으면 종자목으로 키워볼 만한 압성 호중투. 촉수는 총 3촉짜리고요. 길이는 최대한 13에서 13cm 0.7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무늬가 잎장마다 골고루게 압성 호중투로 잘 발전한 압성 호중투 5번이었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총 5부를 등재를 했습니다. 하나같이 종자성이 우수하니까요. 지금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에게 꼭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